대한민국이 망했다는 분도 있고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다는 분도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10원 한 푼 뇌물을 먹은 적이 없는 거예요. 검찰에서 암만 14개월 뒤졌어요. 계좌락하는 계좌는 다 뒤졌습니다. 친척 계좌 다 뒤졌는데 한 푼도 돈을 주고받은 게 없습니다. 그런데 왜 감옥 가 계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제거하지 않으면은 그들이 말하는 인민민주주의, 우리가 말하는 빨갱이 공산주의를 만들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검찰에서 박근혜 대통령 관련 사건이 있을 때마다 나오는 일들이 있어요. 구속시킬 때는 캐비넷 문건 열었어요. 갑자기 청와대에 있던 캐비넷 문건이 우르륵 쏟아집니다. 구속, 재구속, 구속 연장할 때는 국정원 특활비 조락 쏟아져요. 이번에 1심 한다니까 세월호 7시간 또 나옵니다. 검찰은 그래서요, 세월호 7시간에 실체가 없다. 그건 뭡니까? 세월호 7시간 동안 청와대에서 구됐다. 성형수술했다. 정윤회하고 롯데호텔 가서 밀회를 했다. 그것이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거짓말을 했는 이 정치인들, 공중파를 타고 있는 패널들을 허위사실 유포라든지 그 다음에 명예훼손으로 검찰이 잡아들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대한민국을 1년 2개월 전에, 1년 4개월 전에 완전히 거짓 선동했는 자들 아닙니까? 거기에는 이재명이도 있고 유시민이도 있고 박영선도 있고 안민석이도 있고 그 인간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히 속였잖아요. 이번 검찰 발표는 뭐예요? 7시간 실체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저쪽에 청와대에 있는 안민석이가 뭐라 했어요? 9시 반에 보고를 했다는 거야. 그런데 검찰은 뭐라 했습니까? 10분 늦게 보고를 했는데 10분 빨리 보고를 한 것 같다. 그러나 안민석이 이 새끼가 거짓말한 거 아닙니까?
그러면 검찰이 안민석이를 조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대한민국을 세월호 7시간 동안에 무슨 국부터 시작해가 모든 마녀사냥을 다 했는데 그 마녀사냥 거짓말한 놈들은 가만히 놔두고 그것을 전면 일면에 내는 거는 딱 한 개 신문사만 냅디다. 나머지는 뭡니까? 국민을 또 속였다. 보고 시간이 10분 틀렸다. 실질적인 내용은 그게 아니잖아요. 보고 시간을 이렇게 했다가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것을 또 뒤집게 했어요. 1심 선고 국민들이 24년 때리면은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제 진실을 알아가니까 난리 날까봐 또 박근혜 대통령을 자근자근자근 마녀사냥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이 언론 방송들을 쓰레기라 하는 겁니다. 쓰레기라고. 쓰레기 같은 언론 방송들한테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다 속았다. 지금도 종편 틀면은 이 쓰레기 같은 패널들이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진실은 뭡니까? 진실은 박근혜 대통령은 노무현이나 권양숙같이 640만 불 안 먹었다는 게 진실이에요. 돈 한 푼 안 먹었다는 게 진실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동생들은 김대중의 아들같이 김영삼의 아들같이 돈 안 처먹었다는 게 진실이란 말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정의입니까? 그들이 존경한다고 벽에다가 붙여놓는 김대중이 정의입니까? 자살했는 노무현이가 정의입니까? 대한민국 국민이 언제부터 이렇게 거짓에 속아 넘어가고 정의를 잃어버리고 진실을 잃어버렸습니까? 진실은 진실인 겁니다. 김대중이 일가들, 김대중이 수하들이 돈 처먹은 것은 진실이고, 김영삼이의 김현철이가 돈 처먹은 것은 진실이고, 노무현의 형이고 노무현 마누라가 돈 처먹은 것이 진실이지, 박근혜 대통령이 돈 한 푼 안 먹은 대통령이 감옥 가 있는 게 진실입니까? 그것이 대한민국의 진실입니까? 그런 진실, 그런 정의 같으면은 저는 진실을 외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런 정의, 그런 진실 같으면은 정의를 외치지 않습니다. 그래도 우리 선배들께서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초개같이 던졌습니다. 누가 죽으라고 나가서 싸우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자유민주주의가 뭔지 모르지만은 우리 대한민국의 선배들은, 우리의 선배들은 피와 땀을 흘리면서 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킨 겁니다.
시장경제가 뭔지는 모르지만은 그래도 내 아들, 내 딸들이, 내 손자, 내 손녀들이 좀 더 잘 사는 나라에 살기 위해서 허리띠를 조아매고, 자식은 굶면서, 자기는 굶으면서도 자식을 대학교 시킨 것이 이 대한민국입니다. 건국 70년 이 대한민국이 전 세계의 10대 강국이 될 때 좌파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김대중은 무엇을 했고 노무현은 뭘 했습니까? 박정희 대통령께서 내 죽음을 다음에 내가 잘못되면 내 무덤에 침을 뱉으라고 했을 때 그 좌파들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런데도 이 자유민주주의를 송두리째 김정은, 김정일, 김일성 이 북한 괴뢰정권들한테 넘기고자 하는 이 세력들은 도대체 대한민국 세력입니까? 이제 우리가 정신 차려야 합니다. 우리의 아버지들이, 우리의 할아버지들이 이 대한민국을, 죽어가는 대한민국을, 가난한 대한민국을 전 세계의 12국가 만들 때 그들의 흘린 피와 그들의 흘린 땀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못 사는 나라, 300만 원을 굶어 죽인 나라, 그리고 지금도 30만 명을 감옥에, 정치적인 감옥에 있는 나라, 전 세계에서 인권이 가장 무너진 나라, 그 괴수 김정은이가 대한민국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그 김정은이가 문재인이를 바보 취급하고 있단 말입니다. 언제 10개월 전, 1년 전 이 대한민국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전 세계의 젊은이들이 한류를 배우고 한글을 배우고 대한민국을 따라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잘못된 역사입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을 만든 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자 했던, 시장경제를 지키고자 했던 우리 민초의 국민들이 잘못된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잘못한 게 없습니다. 좌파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청와대에 있는 주사파들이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왼쪽 눈으로만 보는 그들이 잘못 보고 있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이스라엘보다도 더 존경받는 나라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런데도 언제부터 대한민국이 그렇게 못 사는 나라, 그렇게 잘못한 나라, 그렇게 헬조선이 됐습니까? 그들의 기획이고 그들의 업무고 그들의 조작이고 그들의 선동 아니었습니까? 존경하는 여주시민 여러분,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뭡니까? 지금 2018년 대한민국을 살고 있는 우리가 가야 될 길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 길은 바로 지금보다는 좀 더 자유민주주의가 성숙한 나라, 지금보다는 좀 더 대한민국이 안전한 나라, 지금보다는 북핵을 덜어내고 핵의 공포에 살지 않는 나라, 그것이 우리 지금 살고 있는 여러분들의 역사적 책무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 사는 대한민국을 보고 우리는 죽어버리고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은 저 공산주의 국가에, 저 사회주의 국가에 대한민국이 추락하는 그런 나라를 우리는 주는 것이 우리가 가질 책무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연설하시는 분들 보셨죠? 이분들 정당 가입 한 번 안 해본 분들이에요. 이규택 대표님하고 저하고 빼놓고는 한 분도 정치판에 나오지 않은 분들이란 말입니다. 그냥 가정에서 애들 키우고 그냥 직장 다니면서 직장생활 충실하게 하던 분들이 이렇게 태극기를 들고 분노의 목소리를 하고 있는 것은, 그것은 바로 진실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다 참다 대한민국의 정치인들 비겁하고 당당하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는 정치인들이 너무나 미웠기 때문에 한 분도 정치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이렇게 나와서 열변을 토하고 투사가 되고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그러한 열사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의 현 주소입니다. 여기 나오신 분들 한 분도 정치판에 내가 이렇게 길거리에서 목소리를 외쳐본 적이 한 번도 없는 분들입니다. 1년이 넘게 토요일마다 우리는 10만 명이 모입니다. 여러분들은 모르시잖아요. 우리는 서울역에서 10만 명이 모입니다. 선두가 명동에 갈 때 서울역이 이제 출발합니다. 그런데도 이 썩어 빠진 언론 방송도 실어주지 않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들이 저리 저저런 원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감옥에 넣는 원죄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있는 분들이 다 경험도 많고 학벌도 다 높은 분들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이 뇌물 10원이라도 먹었으면은 이분들이 태극기 들고 나와가지고 박근혜를 석방하라고, 박근혜를 구출하라고 그렇게 얘기했겠습니까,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사적으로 몇십만이라도 먹었으면 여기 있는 분들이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국정원 특활비를 내놓은 거 아닙니까?
통치자금을 건드린 거 아니에요? 그러면 통치자금 다 까보자 말이야. 국정원 특활비 다 까보고 국회 특활비 까고 검찰 특활비 까고 감사원 특활비 다 까자 말이야. 도대체 김대중이가 잘했는지 노무현이가 잘했는지 이명박이가 잘했는지 박근혜 대통령이 깨끗한지 한번 해보자 말입니다. 그것이 공정한 거 아닙니까? 그것이 국민들한테 공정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분노하는 겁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지율 70% 개똥입니다, 여러분. 개똥입니다. 사람 똥은 인분이라도 쓰지 개똥은 쓸 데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한 분 한 분이 이렇게 365일이 넘었습니다. 14개월 동안을 한 주도 빠지지 않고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나오시는 우리 사모님들, 신랑한테는 태극기 집회 간다고 소리도 안 하고 나와요. 그러고 신랑하고 싸워가지고 각방 쓰는 분도 되게 많답니다. 형제간들하고 싸운 분도 많대요. 왜? 그때 태극기 들면 조금 모자란 사람으로 본 거야. 저 사람들이 돌았나? 저 사람들이 완전히 미쳤구나. 여러분, 이제 보이십니까? 그들이 왜 박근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 탄핵시키고 강제로 감금시켰는지 아시겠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밖에 나오는 것을 못 나오게 구속 연장시키고 감금시킨 내용을 아시겠습니까? 그들이 바라는 주사파의 나라, 그들이 바라는 인민민주주의, 그들이 바라는 사회주의, 연방제 통일을 통해서 영구집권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우파의 지도자를 없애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것이 진실입니다. 그것이 정의입니다. 박근혜 대통령 파면되기 전에 노동신문에 뭐라고 했습니까? 박근혜를 탄핵해라. 그것이 진실입니다. 좌파 세력들, 종북 세력들, 300개가 가까운 이 종북 좌파 시민단체들이 아무리 자기의 야욕이 있고 자기의 욕심이 있었더라도 보수파 국회의원 새끼들이 배신하지 않았으면 절대로 대한민국은 이렇게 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김무성이가 배신하고 유승민이가 배신하고 정병국이가 배신하지 않았으면 대한민국은 이렇게 좌파 세상이 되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배신자들을 처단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비폭력 투쟁을 하겠다. 절대로 좌파들한테 말려들어가지 마라. 그러면서 혁명 공약을 얘기했습니다. 그 첫 번째 혁명 공약은 대한민국의 전체성이며 헌법적 가치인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지키는 그러한 대한민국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그 두 번째 혁명 공약은 이 대한민국을 망아뜨리게 만들고 좌파들한테 정권 넘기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배신자들을 처단하는 겁니다. 이 배신자들을 태극기의 깃발 이름으로 이 배신자들을 처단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대한민국에 다시는 종북이라는 이름이, 친북이라는 이름이, 주사파라는 이름이, 사회주의라는 이름이, 공산주의라는 이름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그러한 나라를 만들고 대한민국의 종북, 친북, 간첩들을 단죄하는 것이 태극기 혁명의 3대 공약입니다. 그 네 번째는 비로소 대한민국을 같이 지켜왔던 한미동맹을 강화하여 저 악독한 악의 추급, 전 세계에서 가장 악질적인 인권 유린을 하고 있는 김정은을 드러내고 북진 자유통일을 이루는 것이 우리 태극기의 4대 공약입니다. 마지막 태극기의 5대 공약은 죄 없이 박근혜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저 북한의 핵으로부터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해서 그렇게 나홀로 나홀로 노력하시다가 이 주사파 정권 배신자들한테 배신당해서 감옥에 계신 박근혜 대통령, 정치적 보복, 살인적 정치보복을 당하고 있는 대통령, 정치적 인신감금을 당하고 있는 대통령을 구출해서 태극기 혁명의 정신적 지도자로 세우는 것이 이 5가지가 비폭력을 중심으로 한 태극기 혁명 공약입니다, 여러분. 애국 국민들이여, 일어납시다.
다 일어나세요.
애국 국민들이여, 일어납시다. 깨어납시다. 여주의 국민들이여, 시민들이여, 깨어납시다. 우리가 하면은 반드시 정의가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함께 태극기를 들었는 손에 힘을 주고 어깨동무를 하면서 다시 한 번 더 미래를 얘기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 갑시다. 동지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애국 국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자, 마지막 구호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까?
네!
가시밭길로 가라!
가시밭길로 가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고통의 칼날에 서라!
동지들이여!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